네, 아침이 밝았습니다. 짠! 이게 이번에 어제 하라주쿠에서 샀던 옷입니다. 하라주쿠 착장. 어, 지유가오카를 갈 예정이고요. 근데 그 전에 제가 시부야에 그 도큐핸즈랑 어디지? 그거 이것저것 파는 데 있는데 펭귄 모양? 아무튼 아니 보니까 제가 미, 그 더 밀레니엄 호텔에서 묵었잖아요. 근데 제가 캡슐 호텔의 단점을 <laughs> 알았어요. 물론 장점 되게 쾌적하고 좋고 좋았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방음이 약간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는 소리 때문에 자다가도 중간에 깨가지고 조금 그게 잠들기 조금 힘들었다. 그래서 귀마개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귀마개 왜 주는지 알겠어요. 그래서 뭔가 자잘자잘하게 소리가 들리는데 그게 자꾸 신경 쓰여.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그러니까 이게 캡슐 호텔에 한 스무 명 정도 자니까 다들 알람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시간대가? 그러니까 다 <laughs> 알람이 계속 오 분 간격으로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더 자고 싶어도 중간에 깨게 되더라고요. 오, 뭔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식물, 식물이 엄청 많아요. 오, 아, 귀여워. 이런 것도 화분인가 보다. 이런 것도 너무 귀여워. 물고기 모양. 어, 귀여워. 치카와 꼬지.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어디 여행 갔을 때 사면 좋을 것 같아. 계란 케이스랑 주먹밥 케이스도 팔고 있어. 아, 주먹밥 넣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도시락, 도시락 밴드. 이거랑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도시락도 안 싸면서. 아니, 저희 나라도 칫솔이 엄청 디자인이 많아졌잖아요. 근데 여기도 진짜 진짜 다양해요. 여러분 상상 이상입니다. 어? 이런 피규어가 있을 정도로 고슴도치. 이거 너무 이쁘다. 오. 외계인. 단추예요. 이런 것도 파네.
왕단추. 네, 메가 돈키호테라고 하는 곳이고, 뭐라고 해야 되지? 립밤? 사실 여기서도 캐릭터 상품을 굉장히 많이 팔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다. Sold out? Are you serious? No. 뭔가 아이돌, 아이돌 사진 넣긴 좋아 보인다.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 꼭 오세요. 어, 너무 귀엽다. 이런 거 막 팔아요. 음. 오. 음, 별 너무 귀엽다. 보여드려야겠다. 요런 거. 막 십 센티미터 인형도 없는데 십 센티미터 인형 모자를 막 사고, 나에게도 운명 같은 인형이 나타나면 그때 입혀주려고 미리 샀습니다. 선구매. 이런 거 처음 사보는데 이렇게 요런 거 name tag 샀습니다. 요런 거? 이제 표를 샀어요. 원래 제가 스이카 카드가 있는데 갑자기 안 되네요. 갑자기 내려가다가 갑자기 평지가 됨. 또 다시 내려가. 약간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있잖아요. 뭔가 연예인들 생일 광고처럼 여기도 그런 게 있습니다. 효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감성이 그 뭐랄까 성수 같다고 해야 되나? 어, 지금의 성수랑 되게 비슷해가지고 파는 물품이나 이런 것도 그래서 여기 플리마켓도 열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따 이렇게 중앙에 공원처럼 되어 있죠? 어, 장어덮밥. 근데 금액이 대박인데? 금액이 미쳤는데? 방금 금액을 봤거든요? 삼, 사만 원. 잠깐만. 네, 지금 그니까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삼만 원에서 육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 장어는 한국에 있는 해목 먹어도 맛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진짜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걸 먹고 싶어. 다시 찾았습니다. 여긴데 이제 비건 식당인데 여기도 장어를 팔아요. 헉, 오늘 쉬는 날인가? 쉬는 날이다. 떠나기가 조금 아쉬운 감이 있어서 구경해야지. 너무 예뻐요.
氷で冷やしたコーヒーが最低温度に到達するから、窓のそばに灰皿をお願い。テールランプで赤く照らした雰囲気のある壁、雰囲気のある屋根の下。いい時間、いい時間。花瓶の中には水が水だけが終わった時間を重ねている。縮んだソファーの埃を落としてみる。時間は流れてる。今もいい時間、いい時間。教会で最後の懺悔かの二人を雄弁な神父は手を挙げて、昨日は許される、昨日は許される、昨日は許される、昨日は許される、昨日は許される。
오늘도 제가 봤을 때 한 만 구천 보 걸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우와. 아, excuse me, I, uh, yes, one person.
One person.
아, 아이스 말차 one please. 말차 라떼입니다. 아, 네. 유튜브요? 아, 근데 그림 가르치는 거 하는 거고, 이거는 용돈벌이 하는 거. 어, 햇빛 난다. 음. 여기서 사진 좀 찍을까나?
Do I have what it takes?
여기서 티셔츠를 샀습니다. <laughs> 와. 사실 제가 마음에 들어했던 티셔츠가 이 강아지 티셔츠랑 요 기하학적인 티셔츠, 요 포커, 포커 티셔츠랑 기린 티셔츠도 있고 진짜 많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여성이랑 남성복 다 패턴이 너무 특이해가지고 제가 제일 재밌었던 패턴이 요 핑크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수학 기호 패턴이 있었는데, 아, 요거 화학, 화학 패턴. 왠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 되게 특이한 게 많았어요. 요거는 그 안경 패턴이, 셔츠 패턴이 미쳤어. 이거 이제 출근할 때 입으려고 샀습니다. 사실 유럽에서도 이런 빈티지로 이제 많이들 소비하시는데 이모티콘 셔츠입니다. 너무 귀엽죠? 사장님이 저한테 가와이 이랬어. <laughs> 나도 열어서 한번 걸쳐봤거든요. 근데 너무 귀여워. 여기 보면은 영어로 이모티콘이 있거든요. 너무 덥고 배고프고 아직 밥을 제대로 된 식사를 못했습니다. 아니, 한 사람 빠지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건가? 싶기도 하고. 어히, 드디어 먹으러 왔습니다. 두근두근. 이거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뭔가 매실주 같은 거 시켰는데 요거 시켰습니다. 약간 private한 곳에 있고 싶었는데 뭔가 방을 하시는 한 세네 명 정도, 두 명 정도 되는 사람은 방으로 해주시나 봐요. 일단 저는 혼자 왔으니까 이렇게 혼자 앉아 있어 보겠습니다. 테이블에. 와.
May I explain this dish?
아, 아, 예, 예.
It's five kinds of tempura, and this is mushroom and Japanese yam.
아, 아, 덴푸라. 오. 아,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laughs> 요거랑 요거랑 진짜 다 맛있어 보입니다. 저는 너무 배가 고프니까요. 이거는 감자 소, 감자 버무려진 거를 한 거 같고, 누가 봐도 양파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미소 된장국 같고요. 이거는 솔트고 이거는 특제 소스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 상입니다. 혼자서도 혼자서 왔는데 설명을 정말 장난 아니게 해주시네요.
약간 계속 씹혀. 방금 오징어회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입안에서 계속 맘도는 맛. 했는데 고등어가 진짜 맛있다. 뭔가 되게 토란이랑 낫또 같은 되게 전분이 느껴지는 튀김이에요. 여기 진짜 현지인이 오는 곳이라고 느껴지는 게 웬만한 약간 일식집은 외국인들도 섞여 있는데 여기는 외국인이 거의 없어. 약간 중요한 사람이랑 같이 점심 식사하고 싶을 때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약간 하라주쿠처럼 하라주쿠에서 산 옷을 입고 왔는데 제가 봤을 때 격식을 이- 격식 차리고 오는 곳인 것 같은 느낌? 옷을 정장이라도 입고 올걸? 약간 여기 고객이 우리 이모뻘, 저희 엄마뻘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진 찍고 놀다가 언제 연락이 오나 생각했거든요. 근데 뭐 그 모르는 전화로 전화가 와서 아, 드디어 때가 왔구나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그 직원분이 여기 풀 차서 한 시간 뒤에 입장할 수 있다 했는데 제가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전화번호 알려줄 테니까 전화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년이 연락이 왔어요. 거의 갑자기 이렇게 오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생겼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음 감자예요. 맛있다. 오늘 와가지고 한 거는 음식점을 못 찾아가지고 두 번 헤맸는데 여기에 오려고 헤맸나 봅니다. 여기 정 너무 맛있는데? 전갱이가 미쳤는데?
음, 너무 맛있어요. 안에가 어떤 맛이냐면 굴비인데 뼈가 안, 안 씹히는 굴비. 되게 고소해요. 뭔가 진짜 재료 손질을 진짜 빡세게 해가지고 그냥 입에서 사라져. 지유가오카에는 뭐가 많냐면 옷가게랑 소품이 진짜 많습니다. 파티와 레드 빈, 그러니까 우리 한글로 말하면은 팥을 이용해서 만든 떡 케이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스 케이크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사실 화장실 갔다 오고 이제 다 마셨나 하고서는 일어나려고 했는데 디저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맛있다. 음, 뜨거운 차. 근데 약간 뜨거운 차랑 되게 잘 어울려요. 왜냐면 이 케이크가 되게 차가워가지고 씹히는 맛이 너무 맛있다. 음, 다 느껴져요. 음, 그래서 맛있네. 제가 그 카페 녹차 라떼 먹었던, 말차 라떼 먹었던 데에서 디저트를 안 시켰거든요. 근데 안 먹길 잘한 것 같아요. 그거 먹었으면 아마 배불러서 이거 다 못 먹었을 것 같고, 그리고 맛도 여기가 훨씬 더 낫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 알고 있을 때는 단어도 되게 많아야 되고. 근데 설명해 주실 분이 이 음식점의 대빵인 것 같았습니다. 나머지 막내들은 지켜볼 뿐이야. 내 선배가 영어하는 모습을 지켜볼 뿐. 나 혼자 한국인이야. 화장실도 진짜 깨끗했어요. 역시 음, 한국으로 치면 블루리본이나 미슐랭 가이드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 오이! 아주 맛있게 먹었고요. 여기 가게 이름이 시쇼, 시쇼입니다. 지유가오카 오시는 분들은 시쇼 기억해 두셨다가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제 예약이신, 예약인 것 같아서 전화를 해가지고 미리 예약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안 그러면은 한 시간 반 동안 그냥 기다려야 된다, 밖에서. 그래서 일단 저는 나왔고 이제 좀 돌아다니면서 그냥 구경해야지 뭐. 근데 해가 좀 들어가지고 다행이에요. 해가 없으면 약간, 약간 view가 안 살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것저것 천천히 소화도 시킬 겸 사겸 사고.